뭐가 제일 빠르냐?
아, 심지어 빨리 오는 거 양주야.
십삼 번. 십삼 번 어디야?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와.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가야 돼?
아니, 그 시청자와의, 아니, 구독자와의 약속은 한 거니까. 일단 쏴버린 건 맞잖아. 되돌릴 순 없어.
어.
구독자님들이 이제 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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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호를, 번호 세 개를 줘서 이 번, 오 번, 십삼 번. 제일 빠른 거 타자.
그래.
어때?
그래.
어. 잠실역 환승센터. 뭐가 제일 빠르냐?
아, 심지어 빨리 오는 거 양주야.
오, 삼 번. 아, 십삼 번. 야, 야, 가자.
어디, 어디?
하나, 하나, 하나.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어디야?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
아, 나는 이 층, 이왕 타는 김에 좀 이 층 버스 이런 거 타고 싶어.
오, 이거 맞지?
심지어 가락시장 이런 데가 아닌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위에, 위례 가네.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어, 현실 어디 가냐?
근데 생각보다 가까운 데가 아씨, 좀 아쉬운데.
그니까.
다른 데가 안 가.
어, 어떡하냐? 이 번, 오 번, 십삼 번 중에 제일 빠른 거 여기 탔는데. 어, 새롭네. 아, 여기 벚꽃이 많이 졌어, 이제. 뭐 해야 되냐, 이제? 일단 돌아다녀 볼까?
응.
어,
내가 봤을 땐 십사 번은 그거였는데? 양주였는데?
다행이다, 양주 안 가서. 양주 가서 뭐해? <laughs> 양주 먹을 거야? 어? 일로 들어가 보자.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 사람 되게 많은데? 야, 좋다잉? 위례? 저기 왜 올리냐, 애를.
어디?
애를 여기다 올렸어.
귀엽네. 저기 돌판도.
자주 오리 돌판. 어, 그러네.
아까 먹었어야 됐나 보다.
자, 짠해. 파이팅. 파이팅. 아, 이게 뭐야, 이거. 어, 그거 뭐야?
빵.
소리가 예술인데?
응, 먹어봐.
안 먹어.
안 먹어, 아예? 한번 먹어봐.
나랑 신도시랑 좀 안 맞네. 어?
맛있어?
응.
먹어보자고. 하이볼도 있대.
있게. 아, 바, 바깥쪽 자리 앉고 싶긴 하다.
자리가 많아.
어? 여기, 여기 앉을까? 아, 저기? 그래. 어? 안녕하세요.
이게 아쉬운 게 야간에만 어, 술 마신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저기는 있대.
근데 그만한 게 너무 크다. 그림이 있네. 요건 모나리자고, 요거는 뭉크. 그다음 저거는 뭐야? 저거 그건데?
진주
진주 목걸이를 찬 그거 소년가?
맞아 맞아.
누, 누구 누구 작품이지? 미대 맞아 근데?
어?
미대 맞아?
오빠 난 서양화과가 아니야.
오.
파이팅.
구독! 파이팅. 아, 완전해야지. 그러면 저기 야장도 그, 안, 안, 안 하시나요?
어, 야간은 저희는 그게 금지가 돼 있어가지고 이쪽 라인이 밤에는 형광등도 다 끄고 영업하고, 예, 끄고 영업하고 딱 이것만.
아, 금지예요. 아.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이것만 다 키고 하는 거구나. 아. 아, 사장님이 낭만을 하시네. 근데 이 도시 다 도시가 조금 어? 야장을 야장을 방해해가지고.
그러니까.
예.
이제 안에 넣고 이제 튀겨서 드실 수 있게.
아,
이게 로스는 완전히 튀겨지는데
어.
예.
양념은 양념 때문에 네, 시켜 먹는 접시.
아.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삼겹살을 하면 여기도 여기도 삼겹살 들어가나요?
네, 네, 보통 한
어.
아, 이렇게 둘러주세요?
네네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야채 이렇게 깔아가지고
어.
그럼 여기서 추가를 한 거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 새로운 판에 갖다 드리긴 해요.
아, 새로운 판에.
아.
아, 그래요?
오늘처럼 이렇게 나오면 다 익은 거라서 감자 이제 안에 이제 있어서
아, 맛있겠다. 아, 두부 넣는 거예요?
두부는 지금 드셔도 되시고 당근이랑.
아, 이거 쌈으로 직접 하신 거래요?
그러니까. 음.
먹어봐. 괜찮네요. 와,
음. 이렇게?
음. 미나리 이거 양념 맛있다.
응.
이게 맛있어, 파김치가.
그치.
음. 짠. 이게 대박이다.
응. 달라.
미나리랑 복합적인 맛이 너무 좋은데? 양념 되게 맛있어. 내가 오리고기를 진짜 좋아하거든?
음.
오리로스나 오리고기 좋아하는데, 주먹 좋아하는데, 요건 약간 우리가 먹는 막 농막 같은 데 가면은 막 그런 오리고기잖아. 그런 스타일이랑 달라. 되게 좀 캐주얼하고 양념도 되게 어?
응.
자극적이지 않지만 좀 되게 좀 다른 맛이야. 그 우리가 알던 오리주물랑 다른 맛인데,
과일 맛 나네.
어, 그러니까 뭔가 좀 달라. 우리가, 우리가 먹던 농막 농막 같은 데 먹던 그런 맨날 오리 주물럭 달라. 응, 그게 맛. 좋아요. 보글보글보글.
조심해라, 오빠.
응. 된장찌개.
아, 구독. 아, 좋아요. 아따, 소주 보네. 아이.
치즈는 저희 서비스로 드리려고 해요.
아, 감사. 네, 너무 좋아요. 서비스라면 환장하죠. <laughs>
오빠 똥 싸주하면 머리 꺾어.
대머리야. 걱정하지 마. 이미 대머리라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먹으면 안 돼. 진짜 안 익었어.
나는 안 익은 치즈도 좋더라.
<laughs> 아, 와, 이거 드시러 오세요. 어, 맛있어요. 볶음밥 제일 맛있어. 응?
안 먹어서 후회야.
아닌가? 힘들어?
음.
힘든 것 같은데? 안 먹어도 되지? 뭐야? 어? 자리, 어, 없어.
아니, 아니, 저, 저, 저희가 여기 치울게요.
같이 치우세요. 아니, 이게. 했어요.
두 명이요.
여기 앉으면은 같이 뭐. 아, 이렇게 술 먹으면 끝이야. 뭐가? 어, 먹이 뭐.
와라, 지금 진짜 제대로 된 곱살이야.
여기 앉으면은 뭐 똑같지 뭐.
<laughs>
안 그냐?
정말 멋지다.
여기 웃긴다. 사, 사장님이 배짱 장사를 하는데 어느 하나 누구 하나 불평불만이 없으면 존나 웃긴 하냐.
아, 여기, 이게 그거네, 오빠.
어, 버리는 거야, 버리는 거.
아, 여기 이렇게 저,
아, 그냥 이렇게 주시는구나. 진짜 꼬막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그냥, 그냥 저거 호일에 싸서 구우는 거야.
괜찮네. 음.
이게 잘 까져, 이렇게.
어, 제가, 그, 그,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음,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우.
이렇게, 이렇게 펼쳤는데.
네. 이건 꼼장어? 니 꼼장어 먹어? 꼼장어 먹어?
오빠랑 같이 시켰어. 양이 작네.
오, 꼼장 맛있지?
맛있어? 괜찮다. 나 꼼장어 못 먹는데.
근데 꼼장 맛있네.
괜찮네.
어, 맛있다.
우리 턴에 한쪽에 치우쳐도 디스플레이가
야, 진짜 맛있겠다. 어? 아, 초장이구나.
한, 아, 소스야?
어, 소스야.
아, 나는.
이거 소스였어, 이거 소스. 소스.
먹어봐. 맛있어?
와, 나 존나 맛있다. 많다. 야, 엄청 많은데? 한잔 하시오. 한잔 하시오, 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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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
야, 오백 그램을 시켰네.
한잔 해. 감사합니다. 어때?
좋아, 좋아. 엄청 좋아.
괜찮아?
음. 음. 음.
아우. 구독, 좋아요. 음. 어?
아니, 나 줄 게 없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술이라도 나눠야겠어.
나눔, 나눔스, 나눔스. 이거를 주신, 주시면은 저희는 간과 쓰 예, 감사합니다. 예.